불평의 사람이 아닌 감사의 사람이 돼서 하늘 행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하면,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하면 불평의 사람을 넘어 감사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옥중서신이에요. 당시 사도 바울이 갇혔던 감옥은 오늘날은 비교도 안 되는 열악한 환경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기뻐하고 있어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끝은 항상 뭐하다? 선하다, 완전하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신다. 예수 안에서 성도의 삶은 해피엔딩이다. 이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기뻐할 수 있었어요. 감사할 수 있었어요. 빌립보 교회는요, 사도 바울이 유대, 유럽에 건너가서 세운 최초의 교회예요. 그런데 이 교회가 어찌된 영문인지 사도 바울이 떠난 이후 약 십여 년 이상 성장하지 못해요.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조금 더 낙심하지 않았고요. 누구를 탓하거나 원망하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신을 향한, 또 빌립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끝은 항상 선하고 완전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조급해하지도 않고 원망하지도 불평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때가 이르러 십여 년 후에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 이제 이제야 싹이 나는구나. 하나님의 섭리의 때가 이제 왔다. 부흥한다는 소식을 듣고 내가 기쁘다. 아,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자족해야 합니다. 그는 자족했기 때문에 불평의 사람에서 벗어나 감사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었어요. 자족으로 번역된 헬라 원어는 아아타르케스라는 단어예요. 모든 조건에 완전히 맞출 수 있는 마음을 말해요. 나는 모든 조건에 맞춰 살 수 있고 모든 상황을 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말한 이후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자족이에요. 자족을 하셔야 합니다. 셋째로 작은 일에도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불평의 사람에서 벗어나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로 인하여 하늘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요, 부흥하고 막 크게 성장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가난한 성도들로 모였던 교회였고요. 환난과 핍박을 당해서 막 교회가 힘들었던 교회였어요. 대부분의 성도들은요, 하층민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향해서 두 번 이상이나 선교 헌금을 보냈다고 해요. 보냈으면 얼마나 보냈겠습니까? 그런데 그 헌금을 받아들고 사도 바울은 너무 감사해하고 있어요. 이 말씀에 기록하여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알게 하게 하고 있어요. 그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의 예를 본받아 불평의 사람이 아닌 감사의 사람이 돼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길 바래요.